2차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개발 진행 상황입니다. 1주차 음성 및 이미지 파일 수집 40% 구현했고요. 원하는 리소스 파일을 지금 찾지 못해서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합니다. 2주차에서는 마리오 기본 움직임 구현을 했고요. 80% 구현을 했습니다. 가속도 등을 구현을 완료했고 블럭 제작 후 충돌했을 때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3주차에서는 맵 구현을 했습니다. 80% 구현을 완료했고 맵 움직임 구현 완료, 리소스 파일 부족합니다. 4, 5주차에는 아이템과 몬스터 구현에서의 구조만 생성했습니다. 추가적인 개발 수정 사항입니다. 다음 commit 그래프는 위와 같습니다. 프로그램 데모 버전으로 설명 추가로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마리오의 가속도입니다. 점프에서도 구현했습니다. 맵은 지금 배경만 있는 상황이라 이동 중에도 카메라가 변환됩니다. 이상으로 프로젝트 발표 마치겠습니다.